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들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 사서 부요케 하고 흰 옷을 사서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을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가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 내가 보좌와 함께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 앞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요한계시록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또 지난주에 사도 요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귀한 소원을 그 일곱 교회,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일곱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일곱 교회 가운 일곱 교회들을 칭찬하고 또 그들을 격려하고 또 그 이후에는 책망하는 것이 있으면 책망하고 또 새롭게 거듭날 수 있도록 권면하는 이 말씀입니다. 또 특별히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귀를 열고 그 성령께서 하는 말씀을 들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나온 주님의 백성들이 성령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귀를 열고 듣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교회를 향한 끝없는 사랑과 그 관심을 쏟아내고 계십니다. 특별히 이 사도 요한은 약 30년 이상의 시간을 이 에베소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소아시아 일곱 개 교회를 섬겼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사도로서 많은 사도들이 먼저 된 사도들이 순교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고 떠나간 이후에 마지막까지 끝까지 교회를 돌보고 섬기는 일을 사역을 하였고, 심지어는 자신이 이 밧모섬에 유배가 되어 있는 그곳에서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을 편지로 전달하는 중요한 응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텍스트를 여러분 들었죠. 텍스트를 특별히 좀 오늘은 좀 자세히 여러분이 기록을 해서 좀 보내드린 이유는 오늘 통역이 없고 또 말씀을 듣기 좀 어려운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자세하게 조금 기록을 좀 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7개 교회. 한번 쭉 한번 읽어볼까요? 7개 교회가 어떤 교회들이 있는지 시작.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다음에 우리 또 수련회하고 모임할 때 성경 퀴즈 내면 여러분들은 다 맞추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 7개 교회를 사실은 한 설교의 한 교회씩을 봐야 돼요. 근데 오늘 전체적인 부분을 봐야 되기 때문에 7개 교회의 중요한 포인트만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에베소 교회는 계시록 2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이 에베소 교회가 교리적으로 또 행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전통적인 신앙에 대한 부분을 지켜나가려고 힘썼어요. 근데 Yesus께서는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가 이 누굽니까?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많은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든든히 세워지고 이 에베소 교회가 중심이 되어져서 전 이 소아시아 지역이 복음이 증거되어졌던 곳입니다. 두 번째, 이 서머나 교회입니다. 이 서머나 교회는 특별히 칭찬받는 교회 중에 하나였어요. 환난과 궁핍 가운데서도 이 문제가 많았지만 이 서머나 교회가 영적인 자존심을 지킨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는 책망함이 없어요. 이 두 교회는 하나님이 특별히 축복하시고 나머지 5개 교회는 칭찬도 있었지만 거기에 대해서 책망함도 함께 있었던 교회들입니다. 세 번째는 이 버가마 교회입니다. 이 버가마 교회는 보니까 하나님의 중요한 이 충성된 종인 안디바가 안디바가 순교하는 일이 있었어요. 교회 안에 핍박과 함께 순교의 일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든든히 이렇게 세워졌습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니골라당이 공격을 했어요. 이 니골라당은 이 사도행전 6장에 보면 7 집사를 택했는데 그 중에서 니골라 집사가 있습니다. 그를 중심으로 해서 나온 이 이단적 사상이 나와요. 그게 뭡니까? 육신은 연약하고 죽는 존재이지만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다 해서 영지주의적인 이런 사상들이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지 못하고 타락하는 이런 행위들을 행하였습니다. 이것들과 끊임없이 싸우는 아픔이 있었던 이 교회가 또 버가마 교회입니다. 또 네 번째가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는 어떤 처음에는 연약하고 힘이 없었지만 가면 갈수록 좋은 행위와 열매를 맺었던 교회라고 말합니다. 또 그에 반해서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자칭 선지자라 하는 한 여자가 나왔는데요. 그 여자를 가리켜서 이세벨과 같은 여자다라고 지칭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세벨이 누굽니까? 네. 아합 왕의 부인으로서 이 이세벨 여왕이었죠. 근데 여기 이 요한계시록에서는 이세벨을 가리켜서 거짓 선지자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거짓 선지자 이세벨이 어떤 일을 했습니까? 선지자들을 죽이고 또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세우고 많은 백성들로 음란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그때에 이 엘리야가 세워져서 이 우상과 바알 아세라를 무너뜨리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 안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계시록 2장 21절에 보니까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는데 자기 음행을 회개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기회를 주시고 거룩하기를 원하는데 그게 무슨 문제냐? 아무 문제 없다라고 오히려 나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회개의 기회를 잃어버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져지게 될 것이다 라고 강력한 이 메시지를 이 두아디라 교회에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다섯 번째 교회가 뭡니까? 사데 교회. 다섯 번째 교회 뭐라고요? 예. 소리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크게 다섯 번째 교회. 예, 사데 교회.
이 사데 교회를 가리켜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계시록 3장 1절에서 6절에 보면 특별히 사람들이 바라보는 눈으로 볼 때는 살아있는 교회처럼 보여요. 뭔가 막 일을 많이 했겠죠. 활동도 많이 했겠죠. 하지만 주님이 보실 때는 죽은 교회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가리켜서 옷을 그 중에서도 옷을 더럽히지 않았다. 그건 뭡니까? 우리는요, 사람은 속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믿음 있는 척하고 능력 있는 척하고 심지어 집사, 권사, 장로라도 심지어 목사라 할지라도 거짓으로 사람들 앞에 나타낼 수 있어요. 근데 누구를 못 속입니까? 하나님을 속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서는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코람데오 신앙이 됩시다. 이 코람데오라는 뜻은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데 교회 안에 그 중에서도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몇의 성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흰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본문의 중요한 대표적인 교회가 되는 빌라델피아 교회입니다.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어려운 환경 속에 있었어요. 근데 적은 능력으로 믿음을 지킨 교회입니다. 역사에 보면 이 빌라델피아 지역에 큰 화산 폭발이 일어나가지고 지진과 화산이 일어나서 그 지역이 완전히 황폐해지고 온전한 건물이 없는 거예요. 제가 약 한 8년 전에 네팔에 대지진이 있었잖아요. 네팔 대지진이 있고 나서 그곳에 갔었습니다. 지진이 있고 나서 가니까 건물이 다 무너지고 사람들이 죽고 그리고 어떤 차들이 불타고 있고 도저히 사람이 살 수 없는 전쟁터 같은 곳이에요. 근데 이 건물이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데 거기에 나무 같은 거를 이렇게 딱 받쳐놨더라고요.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그 건물에 사는 거예요. 이 빌라델피아 교회가 얼마나 어렵고 얼마나 환경적으로도 어렵고 그런데 이곳에서도 뭘 지켰다고요? 적은 능력이지만 믿음을 지키는 교회라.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힘있고 능력 있고 대단해야 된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적은 능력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는 교회, 이 빌라델피아 교회를 축복하셨어요. 반대로 마지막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계시록 3장 14절에서 19절의 내용이죠. 근데 이 교회는 빌라델피아 교회와 반대로 물질적으로 풍부해요.
그리고 그 지역의 유력한 사람, 뭐 지금으로 말하면 무슨 사장님, 또 내지는 정치인, 그리고 많이 배운 사람들이 그곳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와, 대단하다. 교회도 크고 능력 있고 대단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구나. 그런데 그 실상은 뭐라고 말합니까? 실상은 영적으로 헐벗은 벌거벗은 사람들이고 영적으로 앞으로를 볼 수 없는 맹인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거꾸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어떤 이 이성적인 어떤 판단하고는 다르게 하나님은 보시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아, 나는 왜 이렇게 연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까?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모자랄까? 부족할까? 라고 생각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한 가운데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 앞서 이세벨, 이 악한 여왕이 이스라엘 온 땅을 황폐케 하고 하나님 말씀을 끊어버리고 선지자들을 죽이는 이런 악행을 하는 가운데 다 죽고 누구만 남았어요? 엘리야만 남았어요. 그래서 엘리야가 도저히 힘이 없어서 이제 하나님 노뎀나무에 쓰러져서 내가 죽기를 원합니다. 이제 족합니다. 그만해도 안 되겠습니까? 할 때 물과 떡으로 먹이시고 40주 40야를 호렙산으로 달려가게 하십니다. 그때 이 엘리야가 뭐라 합니까? 하나님, 다 죽고 아무도 없습니다. 저밖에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뭘 말씀하십니까? 바알에게 절하지 아니한 7,000명을 남겨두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 엘리야를 통해서 또 중요한 제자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들을 남은 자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왜 생명운동을 해야 됩니까? 우리가 알아주던 못 알아주던, 여러분, 전도자가 어디에 가서 칭찬받고 환영받는 그런 일은 별로 없어요. 전도자가 가면 핍박이 있고 전도자가 가면 어려움이 있어요. 여러분, 와, 전도가 잘 된다, 그런 사람 거의 없어요. 때때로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 실망이 될 수도 있고요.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열매도 없고 이거 계속 해야 되나 라는 생각 속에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밟는 땅, 여러분이 그곳에 기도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7교회 중에서 칭찬받는 교회가 있고 또 책망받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칭찬받았던 교회가 두 교회가 있죠. 두 교회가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읽어볼까요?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 이들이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가 왜 칭찬을 받는 교회였는가? 이들은 가난하고 연약하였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고 하나님의 능력을 강하게 의지하고 바라보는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환난 가운데서도 핍박 가운데서도 궁핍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을 지키는 것이었어요. 반대로 왜 이 교회들이 책망받는 교회들이 있었습니까? 계시록 3장 3절에 보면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하나님은 교회들에게 뭘 말합니까? 회개하고 복음으로 돌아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폼, 개혁, 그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오늘날 교회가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여러 가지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선교하는 교회로서 인도네시아 이 교회에 있으면서 어디로 돌아가야 됩니까? 우리 고백합시다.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복음으로 돌아갑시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책망받는 교회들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이 말씀을 계속해서 떠나가는 거예요. 형식만 있고 거기 안에 말씀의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7개 교회 중에서 2교회가 칭찬받는 교회고 5개의 교회가 책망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책망을 받았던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근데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왜 이렇게 책망을 받았냐? 겉으로는 크고 대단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들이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않다는 거예요. 오늘날 말하면 선데이 크리스천, 인도네시아 표현으로 말하면 KTP 크리스천인 거예요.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님께서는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가리켜서 뭐라고 말합니까? 미지근하여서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며 내가 입에서 토하여 버리리라. 사실은 이게 참 무서운 말이에요. 하나님, 내가 너를 버려버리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거예요. 잘 되는 거예요. 집도 잘 되고 문제 없고 우리 자식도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문제 없다는 거죠. 내가 이만큼 성공했고 대단하고 헌금해야 되면 내가 하지 뭐 그까지 돈이 있는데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가리켜서 영적인 맹인이라고 말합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벌거벗은 것처럼 자기가 몰라요. 자기가 벗고 있는지를. 그런데 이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은 뭘 말합니까? 이 교회들을 향해서 회개를 촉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까? 영적인 무지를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금은 순수하게 금이 되기 위해서는 막 뜨겁게 불을 달궈서 나머지 불순물들을 다 불로 태워버리고 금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깨끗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흰옷을 사라. 그리고 벌거벗은 것을 감추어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계시록 3장 19절에서 19절에 너희가 열심을 내어서 회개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어떻게 한다고요? 두드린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회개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라. 그래서 우리가 영접 기도를 할 때 반드시 하나님 앞에 회개가 먼저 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으로부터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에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피 흘림이란 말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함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시는 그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지금도 돌아와라. 열심으로 회개하라. 내가 간절하게 문 밖에서 두드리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응답에 하나님 앞에 응답으로 나온 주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됩니까? 21절에 이기는 그에게 내가 보좌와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의 보좌와 함께 앉는 것을 같이 하리라. 곧 뭐라 말합니까? 승리하는 교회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고 나아가는 교회는 임마누엘 축복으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보좌에 앉아 있는 것처럼 너희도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말씀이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우리 22절 말씀 같이 한번 크게 한번 읽을까요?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혹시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적은 믿음이지만, 적은 능력이지만 하나님 앞에 능력으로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승리했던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우리 안디옥 선교교회가 온전히 승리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백성들을 어루만지시고 하나님 여러 가지 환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서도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적하고 속이는 악한 마귀 사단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결박을 당하고 떠나갈지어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임마누엘 축복 속에 승리할 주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